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5장 6절에서 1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6절에서 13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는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리야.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오늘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5장 6절로부터 13절 말씀을 받을 때 이 말씀이 그대로 히즈웨이브 처치 우리 성도들 사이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어제는 고린도전서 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서 그 성도의 그 성도 개인의 구원에 관한 말씀을 했어요. 성도 개인의 구원에 관한 말씀은 잠깐만요. 노트북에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마우스를 갖고 가지고 지금 아주 화면이 지금 엉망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교회의 온전함과 관심에 대하여 지금 기울이고 있는 것이에요. 자, 6절 다시 볼게요. 6절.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자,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하면서 다시금 지금 고린도 교회인의 교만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당시 고린도 교인들이 자랑하였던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령의 은사와 지식과 언변을 자랑했다고요. 근데 그들은 자신들의 그런 자랑거리를 찾아내서 그 자랑을 드러내는 거에만 치중하였지 막상 교회를 성결케 하는 것에 대한 노력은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사실 이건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과 좀 유사합니다. 우리가 한국교회가 몇 년 전만 해도 엄청 자랑했어요. 뭘 자랑했어요? 6.25 전쟁 이후에 정말 교회 급성장하고 막 그러니까, 응? 교회의 성장과 부흥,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선교 대국, 선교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 선교를 보내는 유일한 나라, 그냥 온갖 자랑거리에 파묻혀 막상 교회 안에 성결이 무너져가는 것을 가리기에 급급한 면이 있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랑, 교회의 자랑은 교회의 사이즈가 아니고요. 목사의 설교 자랑은 더더군다나 아니고요. 교회의 시스템도 아니고요. 교회의 자랑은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 이외의 자랑은 모든 것이 교만으로 이어지게 돼 있습니다. 선교 대국, 선교하는 거 중요하죠. 근데 그걸 자랑으로 여기면 그것은 바로 교만으로 이어집니다. 교회의 타락은 예수 이외에 다른 것을 자랑할 때 타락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6절 하단부에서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부터 7절 말씀은 이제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누룩의 특성상 적은 양의 누룩으로도 반죽 전체를 이제 부풀리게 할 수 있는 것처럼 타락한 한 사람이 온 교회를 타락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교회 전체에 대한 이야기라고 했어요. 자, 7절에서 이제 유월절의 누룩과 지금 연결해서 말씀하시는데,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은 모든 누룩을 제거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이것은 애굽에서의 우상숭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는 그 모든 죄로부터의 해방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 7절은 과거 유월절 절기의 의미를 영적으로 지금 사도 바울이 적용해서 유월절 절기에 이스라엘로 상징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누룩을 제거해서 그 노예 생활에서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그것을 기념했듯이 유월절 양이 상징하는 그 그리스도 예수의 희생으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얻은 교회 성도들이라면 마땅히 묵은 누룩이 상징하는 죄를 제거해야 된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말씀의 내용은 이해하기 어렵지 않은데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게 이제 7절 전반부입니다. 7절 전반부에서 너희는 누룩이 없는 자인데 라고 하고 있어요.
너희는 누룩이 없는 자가 되라가 아니라 너희는 누룩이 없는 자, 이미 너희는 누룩이 없는 자라는 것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에게 향하여 너희는 누룩을 제거해라가 아니라 이미 너희는 누룩이 없는 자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히즈웨이브 처치도 마찬가지라고요. 하나님은 교회를 바라볼 때 그렇게 바라보신다고요. 이게 사실 바울 신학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모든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본질적인 정의예요. 너희는 이미 누룩이 없는 자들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들을 위해 해놓으신 것을 보라는 것이에요. 십자가를 보라는 것이에요. 다 이루었다 하신 그 예수의 말씀을 들어보라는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들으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거듭남으로 악에서 깨끗하게 된 누룩 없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본 모습이 누룩 없는 자이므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부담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단호하게 죄에 대해서 단호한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가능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이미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 놓으신 거라고요. 그래서 죄를 지을 수 있는 상태가 된 것이죠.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상태. 늘 우리가 누룩 없는 자임을 명심해서 하루하루 이제 가능한 상태임을 인정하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면서 이제 누룩이 없는 자 같이 사는 것인데, 자, 8절 보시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고 한다고요. 자, 이런 거예요. 뭐냐면 이미 우리는 누룩이 없는 자예요. 자, 순전함이라는 뜻이 뭐냐면, 순전함은 오늘 이제 제목이죠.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순전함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햇빛이라는 뜻의 엘레와 판단하다라는 뜻인 크리노의 합성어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순전함이라는 것은 햇빛 아래에서 판단하다라는 뜻이라고요. 또 진실함의 헬라어 원어도 감추지 않고 드러내다라는 뜻이라고요. 즉 순전함과 진실함은 둘 다 비슷한 말인데 솔직하고 감추는 것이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누룩이 없는 순전한 자이기에 이제 진실함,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햇빛 아래 이렇게 내어놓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에요.
바울은 지금 도덕적으로 우리에게 철두철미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와 노력과 품성과 인격에 무언가를 기대해서 우리에게 누룩을 없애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 그렇다면 오히려 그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의 의미를 왜곡할 수 있죠. 또 다른 율법주의에 빠질 수도 있죠. 지금 바울이 기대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마치 햇빛 아래에서 세균을 죽이듯이, 우리가 햇빛 아래에 이렇게 내어놓으면 세균이 죽잖아요. 그 햇빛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거잖아요. 그 햇빛 아래에 두는 것, 그것이 정직함으로 누룩이 제거될 것을 기대하는 것이에요. 햇빛 아래 두는 것만으로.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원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자들이었다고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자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존전에 나갈 수 있는 자녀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이미 누룩 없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존전에 나갈 수 있다는 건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근데 세상 속에서 죄라는 얼룩이 막 묻었다고 쳐봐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어둠 속에 감추려고 하면 그 죄는 더욱 그 어둠 속에서 이제 배양되는 거예요. 마치 균을 배양하듯이. 그래서 누룩처럼 교회 전체를 부풀게 한다는 것이에요. 지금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건 우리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빛 앞에 나설 수 있는 존재니까 그 얼룩, 세상의 속에서 그 죄라는 얼룩이 묻었을 때 그 얼룩 누룩을 감추지 말고 하나님의 빛 앞에 나설 수 있는 존재이므로 그대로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에서 제가 자주 인용하는 게 그거잖아요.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이 자백하는 것이라고요. 그러면 미쁘시고 의로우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감추지 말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9절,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이게 왜 중요한지, 이게 이 의미가 왜 중요한지를 이제 사도 바울이 교회가 세상과의 관계에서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하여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자, 9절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 9절을 보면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고린도전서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기 이전에도 어떤 편지를 썼던 게 있었던 거예요. 그죠? 그걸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때는 뭐라고 했냐면, 이전에 편지를 썼을 때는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 라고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는데, 이 말로 너희들이 오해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사귀지로 말라라는 것은 사귀지로 번역된 헬라어는 그 뜻은 자신을 함께 섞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한 몸처럼 친밀하게 음행하는 자들과 함께 음행할 정도의 사귐을 뜻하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라고 내가 너희들한테 편지를 쓴 것을 오해하지 마라. 그것은 너희들이 음행하는 자들과 함께 섞여서 함께 음행하지 말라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 정도의 사귐을 하지 말라라는 것이지, 이 말을 가지고 일절 세상 사람들과 일절의 교류를 끊으라는 의미는 아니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려는 거예요. 그게 이제 10절이죠. 자, 10절 보면 이 말은 이렇게 나오죠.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뺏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다. 즉 너희가 그렇지 않으면, 즉 그들과 도무지 사귀지 말라라고 너희들이 생각해서 아예 세상 밖으로 나가지 않으면 결국 너희는 세상에서 살지 못할 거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건 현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는 것이라고요. 지금 우리는 자칫하면 신앙생활을 아까 이야기한 그 율법주의자 그 생활로 우리는 잘못 생각하고 그 경건주의의 모양을 취하는 방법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종교생활로 바꿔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 대표적인 것이 수도원의 수도승이죠. 산속에 들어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요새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어떤 방송을 보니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코로나 시대 이후에 이 교회 안 나와요. 교회 안 나오고 자기 방에 틀어박혀서 그냥 유튜브 설교 듣고 성경 말씀만 읽고 그냥 자기와 하나님과의 1대1의 그 관계만으로 자기는 족하다. 오히려 신앙이 좋아졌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건 가짜예요. 그건 가짜. 기본적으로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는 성도들과 함께하며 교회를 이루고, 그리고 교회는 또 세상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게 교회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그리스도인들에게 소금과 빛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아서 세상에 빛을 내비치는 게 교회고 교회 성도예요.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건 분명히 타락과 어둠에 우리가 관여하는 것을 지금 전제로 이야기하는 거라고요.
타락에 소금을 뿌리고 타락한 세상에 소금을 뿌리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것처럼 세상에 나가야 된다고요. 예수님은 전혀 죄가 없으신 분이셨지만 죄인들과 어울려 식사를 하신 것처럼 말이에요. 현대 기독교인의 비극은 그리스도인들 공동체가 불신자들과 멀리 떨어져서 그들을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면서 오히려 그 반대로 그 죄에 빠져있는 동료 신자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관대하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너무 관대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교회에게 세상으로 나가라고 하시는데 오히려 교회가 세상으로 나가기는커녕 세상의 그 세속적인 죄들이 교회에 철저히 침투해 있는 것입니다. 11절은 교회의 그런 세속화에 대한 명확한 경고예요. 바울은 11절에서 어떤 형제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하냐면 굳이 형제라 일컫는 자라고 한다고요. 이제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라고 한다고. 그냥 어떤 형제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뭐냐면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잖아요. 그거와는 차원이 다른 것이라는 거예요. 즉 형제라 일컫는 자, 가짜 형제라는 거예요. 양 속에 섞여 있는 이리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거짓됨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인으로 행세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바울은 지금 세상의 악한 모든 사람들에 대해 지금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누룩 없는 자의 그 신분이 아니라 사실은 누룩인 자들에 관한 것이라고. 쉽게 말해서 회개하지 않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늬만 크리스찬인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사람은 7번에 70번 넘어지고 넘어지고 넘어져도 회개하는 한 그 죄를 용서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 죄를 뉘우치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 이방인을 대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방인처럼. 바로 그런 거예요. 교회 안에 있지만 단지 형제라 일컬을 뿐이지 실제로는 형제가 아닌 자인 것이에요. 12절 13절 밖에 있는 사람에게 바울이 지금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가 무슨 상관, 내게 무슨 상관이냐. 사도 바울은 지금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교회의 권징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 영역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분명한 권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들 개인적으로 구원을 위함이고 오늘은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함이라는 것이에요.
12절에서 너희라고 2인칭 복수형을 강조하여 기록해요. 헬라어 원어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헬라어는 동사 그 자체에서 인칭을 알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너희라는 인칭 대명사 쓰는 건 이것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거라는 거예요. 강조하는 거예요. 너희 공동체. 목사 개인도 아니고요. 자, 교회 공동체 전체가 그 권징에 있어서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드러내라는 거예요. 감추지 말고 드러내어. 그것이 드러낼 때 그 하나님이 쏘이는 빛으로, 그 말씀의 빛으로 그 누룩이 사라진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솔직해져야 합니다. 어렵죠? 신앙생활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솔직히, 솔직. 근데 가장 먼저 솔직해져야 하는 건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에 솔직해야 합니다. 우리 연약해요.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집에서 깨끗한 옷을 입혀서 밖에 내보내도 그 옷은 더럽혀집니다. 더럽혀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더럽혀질 것을 지레 겁먹어서 세상엔 전혀 나가지 않고 방구석에 틀어박힌다면 그것은 지금 잘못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경건주의, 그런 율법주의, 그건 가짜다라는 것이에요. 너희 소금과 빛이라고 그랬는데 소금과 빛으로서 깨끗하게 세상에 나갔는데 우리의 연약함과 세상의 악함으로 인해 우리 옷이 더럽혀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의 이 서신을 보면 막 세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도 참으로 그 아비의 심정으로 쓰죠. 지금 그런 이야기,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깨끗한 옷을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세상에 나가면 옷을 더럽힌다. 인정해야 된다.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발만 씻기면 된다. 발은 씻어야 된다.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함으로 인해 우리 옷이 더럽혀질 수 있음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매일 오물을 묻히고 돌아오는 것을 솔직히 인정해야 합니다. 발에는 먼지가 묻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때 형제들이 나서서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혀 주라는 것이에요. 교회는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형제는 그런 것이라는 것이에요. 교회가 형제의 죄를 보고도 눈을 감으면 그 형제더러 계속 더러운 옷을 입고 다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자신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다는 것조차 모르게 되고 그 더러운 옷이 교회 전체를 더럽힌다는 것이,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권징은 또 다른 형태의 형제의 사랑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유월절 어린 양 보혈 아래에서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거듭난 자예요. 적은 누룩이 온 교회에 퍼지는 것을 막는 HISWAVE Church, 한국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비록 세상의 더러움이 우리에게 묻을지라도 다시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 깨끗이 씻김 받아 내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씻어주십니다. 회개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가 뭐라고요? 자백하는 거예요. 자백. 그렇게 하여 누룩이 제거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